데콜테 하나, 목으로 둘, 턱선, 볼, 코, 이마 펼쳐주고 관자놀이에서 마무리. 입주위 인중으로 하나, 인중으로 둘, 볼 하나, 둘, 셋, 넷, 다섯, 콧망울 둘, 둘, 셋, 넷, 다섯, 콧대 타고 와서 이마 전체 쓸어주기. 천천히 밀착해서 이마 중간에서 헤어라인 따라서 관자에서 마무리. 왼쪽 목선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아래 턱선 따라서 귀 뒤 마무리. 목을 쓸어서 턱선 하나, 목을 쓸어서 턱선 둘, 셋, 넷, 입주위 턱선을 쓸어서 인중으로 하나, 둘, 셋, 넷, 볼 하나, 둘, 셋, 넷, 다섯, 콧망울 둘, 둘, 셋, 넷, 다섯, 콧대 타고 눈 주위 원형 돌기. 천천히 하나, 둘, 이마 전체 쓸어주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마 중간에서 헤어라인 따라서 관자놀이에서 마무리. 피부 타고 동시에 내려와서 동시 하나, 목선 타고 귀 뒤, 다시 흉쇄 유돌근 타고 천천히 내려와서 둘, 목선 타고 귀 뒤, 다시 내려와서 셋, 목선 타고 귀 뒤, 병행 에플라쥐 하나, 목선 타고 귀 뒤, 왼손 둘, 목선 타고 귀 뒤, 오른손이 셋, 목선 타고 귀 뒤, 왼손이 넷, 목선 타고 귀 뒤, 피부 타고 내려와서 서클 하나, 둘, 셋, 목선 타고 귀 뒤, 흉쇄유돌근 타고 내려와서 둘, 둘, 셋, 목선 타고 귀 뒤, 목선 타고 다시 내려와서 셋, 둘, 셋, 목선 타고 귀 뒤, 목을 쓸어서 턱선 하나, 둘, 입주위 하나, 입주위 둘, 볼 하나, 둘, 셋, 넷, 다섯, 콧망울 둘, 둘, 셋, 콧대 타고 와서 눈 주위 원형 돌기 하나, 이마 전체 쓸어 올려주기, 이마 중간에서 헤어라인 따라서 관자놀이에서 마무리, 연결 동작, 턱선에서 사지대고 엄지로 눈 주위 원형 돌기 하나, 둘, 셋, 추미근 쓸어주기, 오른쪽부터 하나, 오른손은 눈 아래를 쓸어주고 둘, 셋, 왼손 준비하고 오른손이 끝나자마자 연결해서 둘, 둘, 셋, 왼손은 눈 아래를 쓸어주고 오른손 준비한 다음 추미근 쓸어서 관자놀이에서 마무리, 눈 아래, 눈썹 위, 눈 아래 함께 만나서 관자놀이, 눈 아래, 눈썹 위, 눈 아래 함께 만나서 관자놀이, 눈 아래, 왼쪽 눈썹 위로, 눈 아래로 함께 만나서 관자놀이, 왼손 엄지 눈 아래, 오른쪽 눈썹 위, 오른쪽 눈 아래 함께 만나서 관자놀이, 볼 하나, 둘, 셋, 넷, 다섯, 콧대 타고 와서 추미근 쓸어서 관자, 이마에서 하나, 둘, 셋, 넷, 작은 원, 큰 원, 하나, 둘, 왼쪽에 작은 원, 큰 원, 오른쪽에 작은 원, 큰 원, 왼쪽에 작은 원, 큰 원, 이마 중앙에서 지그재그 둘, 셋, 넷, 관자 쓸어 올리기, 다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지그재그해서 왼쪽 관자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왼손으로 이마 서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손으로 밀착해서 왼손으로 밀착해서 쓸어주고 오른손이 왼쪽으로 와서 서클, 왼손이 밀착해서 오른손이 밀착해서 쓸어주고 왼손이 오른쪽으로 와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손 쓸어주고 왼손 쓸어주고 이마 전체 쓸어주기. 미간 먼저 꼼꼼하게 쓸어주고 오른쪽 눈썹이, 오른쪽 눈꼬리 사선 방향으로, 오른쪽 눈썹이 미간을 쓸어주고 왼쪽 눈썹 위로 왼쪽 눈꼬리 사선 방향 하나, 둘, 셋, 넷. 왼쪽 눈썹 위로 미간으로 헤어라인 따라서 관자놀이에서 마무리. 연결 동작. 오른쪽 볼 롤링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쪽 볼 둘, 둘, 셋, 넷, 다섯. 양쪽 볼 동시 볼 안쪽, 중앙, 바깥, 다시 중간, 안쪽, 중간, 바깥. 손을 가볍게 턴을 해서 목으로 내려와서 목 쓰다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귀 뒤에서 마무리. 바이브레이션 턱선 동시 가볍게 고른 진동으로 관자놀이까지 손 산모양 눈두덩이 쓸어주고 가볍게 피부 타고 내려와서 진동 동시 관자놀이까지 올라와서 손 산모양 눈두덩이 쓸어주고 다시 내려와서 동시에 진동으로 관자놀이까지 올라와서 손 산모양 눈두덩이 쓸어주고 위로 올라와서 안륜근 에플라지 하나, 둘, 진행이원이 시험 종료 오 분 전 관자놀이에서 마무리.